458번. 나는 이런 문제 개인적으로 되게 싫어하는데 <laughs> 일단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 전체 집합이 6개입니다. 그죠? 6개고 A에 속하는 원소의 개수가 4개다 라고 했고 A에서 B를 뺐더니 이 부분에 속하는 게 지금 2개란 얘기죠. 여기 속하는 원소가 2개다 라는 얘기고 A에서 C를 뺐더니 거기도 2개가 있다라고 했습니다. 자, A에서 C를 빼면 요 부분이죠. 왜? 맞습니까? 자, 그때 벤 다이어그램의 빗금친 부분에 속하는 원소의 합의 최대값을 물어봤습니다. 자, 지금 A에 속하는 원소의 개수가 4개고 여기 2개라고 했어요. 여기 속하는 애가 2개면 여기 몇 개일까? 여기도 2개 아닙니까? 여기도 2개고 여기도 2개겠지. 예, 맞아? 맞니? 어디 어디가 2개라고? 여기도 2개, 여기도 2개란 얘기 아니에요? 그러면 이 교집합 영역에 속한 원소의 합이 최대가 되려면 그 2개가 다 어디 있으면 될까? 그냥 여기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요 가운데? 여기 2개가 있고, 자, 집합 A의 원소가 4개다 라고 했는데 전체 집합 원소가 6개예요. 그럼 원소의 값이 최대가 될 때니까 여기도 몇 개 있으면 될까? 2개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? 다 저 안으로 집어넣는 거지. 그래야 합이 최대가 될 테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최대값을 구해 보시면 그대로 가장 큰 원소 4마리 엿다 집어넣으면 되지. 4, 7, 8, 9. 4, 7, 8, 9 다 집어넣으면 얼마야? 28 나오죠. 28. 3번에 있네요. 됐습니까? 그러니까 원소의 합의 최대를 물어보면 거기 속하는 원소가 가장 많게 그림을 그려내고 그 다음에 가장 큰 원소를 거기다 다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